안녕하세요, 모양몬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언박싱 영상에 이어서 바로바로 짜잔! 또 질러버렸습니다. 아미보 카드를 사버렸어요. 제일 최신탄인 오 탄으로 질러버렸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본 아미보 카드입니다. 여기 보면은 일본어로 다 적혀져 있죠. 진짜 특이하게 근데 거기는 진열해놓고 판매를 한다거나 그게 아니라 계산할 때 아미보 카드를 사고 싶은데요? 하면서 이렇게 말하면은 직원 선생님이 갑자기 종이를 쓱 꺼내십니다. 몇 탄 아미보 카드 몇 장이 필요한지 적어주세요. <laughs> 이렇게 하거든요. 아미보 카드를 비밀스럽게 이렇게 해서 쓱 꺼내주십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아미보 카드를 사왔습니다. 가격은요, 삼백 엔이었습니다. 한국은 삼천오백 원인가? 아무튼 한번 일본에서 사온 아미보 카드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친구가 나올지 저는 개인적으로 미체리 아미보 카드를 굉장히 원하고 있거든요. 꼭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몇 회째 미체리를 바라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 짠! 과연 어떤 친구일지. 짜잔! 아, 이름을 모릅니다. 노부오라는 친구네요. 크리스마스 이브가 생일인 아이스크림을 들고 있는 펭귄 주민 노부오라는 친구입니다. 누구시죠? 아무튼 배꼽이 너무 적나라하신 분이네. 자, 다음 친구. 오, 자, 야, 이거 잭슨이다. 잭슨! <gasps> 이 귀한 잭슨 아미보 카드입니다. 간단하게 한국 아미보 카드랑 비교를 잠깐 해드릴게요. 마침 제가 또 잭슨이 아미보 카드가 있죠. 짜잔! 요게 한국 잭슨이, 요게 일본 잭슨이입니다. 똑같네요. 진짜. 그냥 이름만 다를 뿐. 뒤에 있는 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오! 오, 나 이거 없는 거야. 소미 나왔어요. 해피홈 파라다이스 소미. 와, 잘 나왔다. 야, 이거 약간 의심되는데? 일본 게 더 잘 나오는 거 아니야? 자, 짜잔! 하나, 둘, 셋, 뿅! 짠! 이 친구는 시오니입니다. 시오니도 제가 아미보 카드가 있거든요. 짠! 짠! 헉, 스피카가 나온다고? 이거 좀 심각하게 잘 나왔는데 뭐야? 마지막 엔피씨. 짜잔! 레오니 아미보 카드입니다. 심지어 제가 없는 걸로 나왔어요. 너무 잘 나오는 거 아니야? 짜잔! 하나, 둘, 셋, 짠! 와! 와, 그 뭐야? 장첸이었나? 아무튼 그 알죠? 아, 얘입니다. 원숭이 주민. 새로운 신규 주민이죠, 이 친구도. 그 다음 친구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다다! 야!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말이 안 돼! 이거 일본에 무슨, 아니 오늘 운 왜 이래? 오늘 뭐지? 오늘, 오늘 왜 이렇게 잘 나오지? 여러분 진짜 아미보 카드는 일본에서 사십시오. <laughs> 이거 뭔가 단단히 잘못됐다. 이거 한국 아미보 카드 그렇게 깠는데도 지금 어 미체리가 안 났는데 뭐야, 까는 족족 이렇게 잘 나온다고? 아, 드디어 여러분. 어? 이 친구는 뭐지? 아, 아, 다누키 씨, 다누키상. 예, 예. 뭐 아무튼 드디어 제가 바라고 바라던 미체리가 일본 아미보 카드에서 나와줬습니다. 대박. 아, 요비만 나오면은 진짜 나는 이제 아미보 안 산다. 네 번째 아미보 카드. 뾰로롱! 얘도 신규 주민입니다. 샴팽이라는 친구인데, 아, 한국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냐? 아무튼 저 있어요 이거. 짠. 오! 신규 주민밖에 안 들어있어. 뭐야? 왜 이러지? 이상하네. 다음! 오, 여울이! 오, 너구리랑 여울이랑 다 나온다고? 아니, 이렇게 잘 나온다고요? 마지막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과연 요비가 나올 것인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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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도 신규 주민이다. 소면이. 뒤에 색 요비라고요? 진짜? 와, 근데 지금 요비까지 나오면은 끝인데 이거? 갑니다. 짜자잔. 와. Oh my God. <laughs> 이게 뭐야? 어떻게 다 나올 수가 있어, 신규 주민이? 다음. 우와! 방글이까지 나왔어, 방글이까지! 아니, 이렇게 잘 나오길 바란 건 아니었는데요. 야, 처음에 얘가 나와가지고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 짜자잔! 오늘의 아미보 카드 수확입니다. 더 이상 아미보 카드를 살 필요가 없어졌어요. 자, 아무튼 일본에서 사온 일본 아미보 카드 다섯 개를 까봤는데 진짜 아주 잭팟이 터졌습니다. 여러분, 아미보 카드는 역시 동물의 숲의 본고장에서 사는 건 다른가 봅니다. 그게 아닐까라는 의심을 좀 해보면서 실험을 하나 해보려고 합니다. 일본 아미보 카드를 인식해보면 어떻게 될 것인가, 그거를 한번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